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행사를 시작하며 참석해주신 귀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오... 네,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선원 장애인협회 경상남도협회 장재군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영도구지회 이판식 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사구지회 성영학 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사상구지회 이중기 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론 대한민국 육이오 참전유공자회 사구지회 조규남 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신천지 자원봉사단 마산지부 성창호 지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사단법인 국제장애인 문화교류 창원시협회 조용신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신천지 자원봉사단 양산지부 손희주 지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장애인 미래경남협회 양산지, 양산시 지회 남경림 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울러 오늘의 뜻깊은 자리를 준비하고 봉사해주고 계신 봉사자분들과 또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시...
부산 서부지부 지부장 이영노입니다. 네, 먼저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오늘 행사를 위하여 이렇게 자리를 참석해 주시고 빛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랫동안 지속된 이 코로나십구의 여파와 또 이 경제적 침체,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지구촌 곳곳에서 울려 퍼지는 그 전쟁의 총성 소리로 여전히 마음의 긴장을 놓칠 수 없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자, 이러한 때에 우리 신천지 자원봉사 인원 헌혈봉사를 통하여 한국기록원에 최고 기록으로 등록이 되어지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자유와 평화와 이 사랑의 세계를 만드는 그 국민에 대한 해답은 바로 위와 원에 있습니다. 우리 신천지
지회장님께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따뜻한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것을 보니 평화의 세상을 이루고자 하는 신천지 자원봉사단의 정신이 그대로 녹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신천지 자원봉사단에 대한 그 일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방역에 힘쓰는 모습과 나라를 위해 헌신한 우리 유공자들의 공을 기억해 주는 것을 보면서 저는 신천지 자원봉사단의 진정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촬영.
많은 사람들이
자, 우리 대신 이 연이 자유롭게 훨훨 날아 우리 모두의 소망들이 하늘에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힘껏 날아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나 대신 하늘을 날아줘!
소리가 적다. 우리도 내 나라 크게라.
네, 저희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연을 머리 위로 높게 올려주시고요. 어, 연이 조금 더 날 수 있도록 귀빈분들께서는 조금 조금 옆에 간격을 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